Love, love, you got better when you met me, admit it. You said you done trusting, but you did it. Move low key, but I really know you with it.
절취 부탁드리겠습니다. 티켓은 반드시 일 인 일 매 소지 부탁드립니다.
내일 내일 내일
한국 안녕하세요. My name is Harry. Hello. Are you ready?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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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ould not have been able to come here and play this show if it wasn't for you guys bringing me here and your support. So thank you so, so much, every single one of you. Wait for it. Wait for it. Wait for it. One, two, three, go! Thank you so much. Anymore. Sing it out.
Thank you so much, Seoul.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t's just us. Sing it out, sing it out, sing it.
Can you walk? Hi. Hi. 그래서 그래서.
You understand, you understand the same thing up all night.
Hi, we're One Direction, and this is our video diary.
Uh, you can come back here every week to find out what we've been up to, how we're feeling.
오늘은 애플페이 런칭 행사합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조깅을 하다가 어 갑자기 이제 편의점에 들려서 목이 말라서 물을 사려고 해요.
음. 어, 네. 네.
근데 아이폰과 지갑은 집에 있, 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 네.
그때 이제 어 문제없이 애플워치만으로도 어 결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 측면 버튼이라는 게 있는데 얘를 이렇게 이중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카드 화면이 뜨게 되고요.
어, 네. 찍어볼까요?
디스플레이가 리더기를 향하도록
오, 진동이.
네, 진동이 느끼셨으면 결제가 된 거예요.
아, 오.
네.
같이 같이 이렇게 좀 먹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무슨 피자 좋아해요?
저요?
아침이긴 하지만 네.
저는 고기요.
어, 밑으로 쭉 내려가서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뭐 예전에는 없었겠죠, 당연히.
애플페이.
그래서 어제부터 생겨가지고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맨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이제 최종 결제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결제창이 뜹니다.
네네네. 어. 음. 아.
그래서 이제 터치 아이디로 결제를 하라고 뜨잖아요.
음, 네.
손가락으로 되시기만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간단하게 결제가 처리가 됩니다.
오.
배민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어, 배민도요?
네, 그리고 무신사도 사용하실 수 있고
너무 좋아요. 점점 이제 넓혀 나가겠죠?
점점 더 많아지실 거예요. 이게 사실 어제부터 지원되는 게 이 정도 목록이기 때문에 다시 크랩 클릭하는 거예요.
어, 너무 좋아요. 네.
이거 골라가지고 마지막에 누르면 여기는 이제 Face 아이디니까 이중결 클릭을 하셔 이렇게 이제 한번 확인을 해야 이렇게 이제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아, 아.
여기도 아까 보셨던 것처럼 뭐 다른 앱으로 무슨 왔다가 다시 오고 이런 과정이 전혀 없잖아요.
음, 어, 그러네요.
그렇죠, 그렇죠. 요거 이제 집중 모드가 그거 별로.
여기 현대카드 뮤직 라이브러리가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마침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플의 신기능을 만나볼 수 있다니 너무 기쁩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너무너무 팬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같은 자리에 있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구독했어요. 보러 갈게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 와, 이거 너무 예뻐요.
안녕하세요, 달씨님. 네, 너무 예쁘죠?
어, 어, 저랑 어, 안녕하세요.
아, 알죠, 당연히. 구독하고 있습니다.
어, 진짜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또 주변 지면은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카드로 결제하시면 아이폰으로도 한번 결제해보세요.
네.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해도 우선 카드가 올라갑니다.
아, 진짜요? 어, 진짜요?
네. 그런 다음에 이중 클릭을 해서 Face 아이디로 확인을 하면 바로 결제 완료됩니다.
어.
완료.
So fast. 너무 좋아요. 아, 진작 <laughs> 왜 이제야 들어온 거냐고. 현대카드는 물도 예쁘군요. 안 쏟고 찍을 수 있을까? 과연 맛있을지. 음. 여러 유튜버 분들을 보고 자극을 받고 있어요. 와, 완전 금손. 아우. 와, 와우. 너무 좋아요. 감사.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저 이거 워치 스트랩 되게 추천해요. 이게 완전 실버가 아니라 약간 금빛 도는 실버라 가지고 이거 링크 더보기란에 있는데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라서 한 손으로 멜 수 있어가지고 되게 편해요. 이전에 다른 메탈 스트랩을 썼는데 걔는 다른 방식이었는데 이렇게 혼자서 찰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되게 되게 불편해서 안 쓰게 되더라고요.
네, 됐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편의점 사기 성공. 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뭔가 굉장히 이사라 같네? 퀭하게. 아무튼 오늘도 어, 일과를 끝내고 여러분들한테 아, 애플페이 카드 뭐 쓰는지 알려드려야겠다라고 해서 카메라를 켜려고 했는데 집에 오니까
아니, 제가 어제 생일이었거든요? 근데 스포티파이에서 제 스물두 번째 생일 축하한대요. 진짜 제가 인생에서 이만큼 커다란 꽃다발을 졸업식 때도 생일에도 한 번도 못 받아봤는데 제 로망이 이루어졌어요. 이제 약간 좀 죽어도 될 것 같아. 제가 <laughs> 인생에 로망이 몇 개가 있어요. 하나는 비 오는 날 영화처럼 수중 키스씬. <laughs> 그거랑 완전 큰 꽃 이렇게 받아보기. 하와이 가서 훌라춤 배우기. 아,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꽃이 파란색 수국이거든요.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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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이었던 게 뭔지 알아요? 파란색을 고르신 이유가 제가 인스타그램이 파란 톤이라서 파란색 좋아하는 것 같다고. 맞아요! 장미가 진짜 쿠션만 해. 감사해요! 본론으로 와서 어, 애플페이 카드 만들 때 뭐 해야 될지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많은 대학생분들이 그러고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그냥 대학생분들은 이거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체크카드를 쓰신다면. 왜냐면은 얘가 유일한 체크카드거든요. <laughs> 저는 와, 나 진짜 돈 너무 많아 가 되기 전까지는 체크카드를 쓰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왜냐면은 신용카드는 결국 빚이잖아요. 내가 이렇게 땡겨서 쓰고 월말에 막는 거라서 돈으로 좀 경제관념이 생기기 전까지는 체크카드를 쓰려고 합니다. 그리고 얘는 에스씨제일은행이랑 이제 현대카드랑 콜라보해서 낸 현대카드가 가지고 있는 거의 유일한 체크카드고요. 얘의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M 체크카드가 있고요. X 체크카드가 있는데 M은 뭐냐면은 내가 쓴 돈의 한 일 퍼센트 정도를 포인트로 바꿔줘요. 그래서 내가 그 포인트를 나중에 뭐 여러 가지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얘는 X는 포인트가 아니라 캐시백이에요. 그러니까 현금으로 제 계좌에 입금을 해주는 건데 당연히 사람들이 포인트보다 현금을 좋아하겠죠? 그러니까 얘는 일 퍼센트가 아니라 한 영 점 칠인가 사인가? 그렇게 좀 비율이 낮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인트로 바꾸는 게 되게 귀찮다고 들었고 제가 그거를 할 정도의 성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현금으로 들어오는 캐시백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애플페이를 써보면서 느낀 거는 제발 빨리 교통카드 됐으면 좋겠다. 만약에 교통카드까지 애플페이 되잖아요? 저 진짜 그냥 아예 지갑 안 들고 다닐 거예요. 음... 안녕.
작년 이때 내가 작년까지
와, 너무 예쁘다, 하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혼, 혼자 와가지고 찍어줄 친구가 없네요.
음. 오늘 새로 나온 바피에랑 제가 쓰는 처음 보는 건데? 혹시 저한테 어울리는 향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평소 좋아하시는 향 있으신가요?
저는 도손을 쓰는데 도손이랑 좀 다른 느낌도 좋아요.
네. 아, 아, 오늘 좀 착장에 어울리실 것 같은 게 롬브로 달로라는 야생장미 되게 잘 어울리세요.
좀 spicy한 것도 좋아하고. 응. 롬브르달로요?
지금 착장이랑.
그래요?
왜냐면 롬브로 달로가 백조가 약간 상징적인 건데 되게 백조 느낌.
아, 제가요?
네, 약간 블랙.
완전 깨끗한 비누향 같은데? 향이 어떨까요? Is it gonna be added later or? 향수 또 사고 싶어요. 어떡해요? 롬브르 달로를 제 다음 향수로 정했습니다. 칠 밀리미터짜리도 삼만 오천 원에 판대요. 너무 괜찮다. 선물 받았어요. 서울 candle이랑 파리 candle요. 두 번째 일정. 오늘 제 착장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다 샵사이다 제품이거든요. 샵사이다 디너에 갑니다. 여긴데요. 문이 이렇게 생겼어. 어떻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나요?
We built the largest fashion rental platform in Asia. So it's a subscription-based fashion rental platform.
알리바바가 구매를 하려고 했었어요.
And then, um, and then COVID, I think more than a hundred thousand S K Us online.
S K U S.
Company and become the largest. Like sleeping. So you two are good friends?
You call me Sam. We we just met.
Oh, you just met.
Yeah.
I thought you, you two are good friends.
She's actually really popular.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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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She she was a fashion model.
Ah.
걸어줄까요? 응.
I mean, thanks a lot for this. Thanks a lot.
네.
Thanks a lot.
어, 언제, 언제 종영되셨어요?
맛있어요, 그럼.
최근이에요?
김이상금.
I mean, we like to be working with real people.
김이상금. 아, 근데 언니 진짜 조금 먹는다.
Yeah.
우리 이만큼씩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말고 언니 따고 입도 안 되던데?
COVID 때문에
이거 열심히 먹었어. <laughs> 인정. 아니, 멀어가지고. 인정.
비자.
아니 언니가 먹을 거 다 갖다 준 거예요. 너무 착하게.
So when we first emailed uh, what's the role for
밑장 미담. 베베님 인사해주세요. 와.
<laughs> 아, 저 진짜 근데 룩북 만들 때 진짜 많이 봤어요.
어, 진짜요?
음.
감사해요.
윗배 아랫배 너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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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당연하죠. 발매트 그런 건가요? 아, so cute! 이거 뭐야? 아, so cute. 세안밴드. 아, 너무 오랜만이야.
무거운 친구랑 가벼운 친구, floral한 친구, citrus한 친구.
Cheers. 음, 맛있어요. 마셔볼래요?
Free shipping.
Free shipping, fast shipping.
Free return to all the Korean customers. Okay, please buy from us. Okay.
우리 회사. And I'm drunk. <laughs> 오랜만에 술 마셨더니 취했어요.
You the best, I'm obsessed. I'm like, yes, ain't no stress. You the best.